우리가 첫 발자국에 실패를 했을지라도 우리 온 세상 사람들이 바라는 모두가 공평한 기회를 누리는 공정한 경쟁 속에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몫을 누리는 진정 공정하고 정의로운 나라 우리가 만들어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천신만고 끝에 법대생이 됐을 때 저는 진짜 세상을 다 얻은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바라던 대학생이 됐고 거기다가 학비 면제에 생활비까지 월급의 세 배를 받으면서 다니게 됐으니까요. 개인적인 영달을 꿈꾸면서 희망에 들뜨던 팔십이 년 어느 봄날에 교정에서 유인물을 뿌리다가 사법경찰에게 거칠게 잡혀가는 학우들을 봤습니다. 친구의 권유로 팔십 년 오월 광주 항쟁의 진실을 알리는 비디오를 봤습니다. 충격적이었습니다. 신문, 티비에서 폭도로 보도해서 저는 정말 그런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진실은 전혀 다르다는 것을, 내가 그들의 충견이 돼서 이 차 가해에 가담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오일팔은 저를 사회적으로 다시 태어나게 했고, 그래서 제가 오일팔 광주를 저의 사회적 어머니라고 부르는 이유입니다. 제가 그 일 때문에 개인적 영달이 아니라 공정하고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 살게 결심했기 때문입니다. 사법연수원 최종 성적이 판검사 임용권 안에 들다 보니까 사실 많이 흔들렸습니다. 제가 판검사가 되면 가장 좋아하실 어머니의 그 큰 기대를 저버리는 것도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스물다섯 살 그 어린 나이에 초보 변호사로 과연 먹고 살 수 있을까 이런 걱정도 컸습니다. 그러던 중에 한 인권 변호사의 강연을 듣게 됐습니다. 바로 노무현 변호사셨습니다. 하고 싶은 일을 용기 있게 해라. 변호사 내가 해보니까 절대 안 굶는다. 이 말씀이 제게 확 와닿았습니다. 밥은 안 굶을 테니까 제 욕심을 조금만 드러내면 억압받고 억울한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스물다섯 살 새파란 변호사가 소년공으로 자라왔던 성남에서 사무실을 열게 됐습니다. 원칙은 두 가지였습니다. 돈이 아니라 사람을 변호하자. 이익이 아니라 정의를 변호한다.
저들의 푸르른 솔리 벌보라.
돌보는 사람도 하나 없는데
비바람 맞고
눈보라쳐도
온누리 꽃까지.
맘껏 푸르다. 지금 비록 소수여서 지금은 당장 발길을 되돌리지만 우리 가슴 속에 깊이 간직하고 있는 변화된 세상 속에서 모든 사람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제대로 된 대동세상 공동체의 꿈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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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언제나 드렸던 말씀처럼 여러분의 위가 아니라 우리 모두 함께 손잡고 옆에 서서 국민이 괴로울 때는 제가 앞장서고 우리가 모두 즐거울 때는 뒤에서 뒷바라지하는 진정한 대리인, 진정한 공복의 길을 뚜벅뚜벅 흐트러지지 않고 초심을 갖고 그대로 계속 여러분과 함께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